입니다. 오늘은 냐나난다스님의 연기법 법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첫 시간에 냐나난다스님의 법문을 소개하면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책으로 출판된 스님의 연기법에 대한 법문은 총 20회에 이릅니다. 저야 별로 할 일이 없는 사람이니까 20회 전편을 다 소개해드리려고 마음은 먹고 있습니다마는 사람 일은 알 수가 없고 또 이런 종류의 법문을 과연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들어줄지도 조금 의심스럽긴 합니다. 사실 스리랑카에서도 냐나난다스님의 법문에 대해서는 수행에 관심을 가져왔던 일부의 스님들과 재가자들 사이에서는 아주 높은 관심과 평가를 받고 있지만 그런 관심과 평가가 스리랑카의 모든 스님들이나 일반 대중들에게까지 널리 퍼져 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붓다께서도 법의 6가지 특징을 설명하시면서 여러 차례 말씀하셨지만 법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지혜로운 자에 의해서 스스로 경험되어져야만 비로소 그 의미나 가치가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에 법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갖기 어려운 일반 대중들이나 설령 출가해서 수행을 하는 사람들이라도 법의 그 진실성을 스스로 체험해서 공부를 이어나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게다가 냐나난다스님은 스리랑카를 비롯해서 미얀마나 태국과 같은 상좌부 불교를 전통으로 하는 국가에서 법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붓다고사라는 인물에 대해 매우 비판적입니다. 붓다고사 스님은 인도에서 5세기경에 스리랑카로 들어오셨는데 처음 마힌다 장로에 의해서 스리랑카의 불교가 전래된 이후로 5세기까지 남아있던 스리랑카 스님들의 3장에 대한 여러 주석서들을 취합하여 빨리어로 번역하고 주석서들을 편찬한 사람이 바로 붓다고사 스님입니다. 그런 주석서들은 현재 상좌부 불교 국가에서 텍스트처럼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좌부 불교에서 붓다고사 스님의 위상은 스리랑카뿐만 아니라 미얀마나 태국에서도 거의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붓다고사를 정면으로 반박하는 냐나난다스님이기 때문에 스리랑카 불교계 스님들이나 재가 신도들조차도 냐나난다스님의 주장에 거부감을 표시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로 냐나난다스님의 법문에 관심을 가지고 듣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닌데도 여기서 냐나난다스님의 연기법 법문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어쨌든 희귀한 분들이고 또 냐나난다스님의 법문을 전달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그만큼 귀한 분들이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꺼낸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여건이 허락하는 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냐나난다스님의 법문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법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스님은 상유따 니까야의 에까몰라 숫타에 등장하는 하나의 짧은 게송으로 법문을 시작하셨습니다. 스님의 육성으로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ඒක මූලං දිරාවත්තං තිමලං පංචපත්තරං සමුද්දං ද්වාදසාවත්තං පාතාලං අතරී විසිති.
자, 이 짧은 게송에서도 지난번 두 번째 법문에서 마찬가지로 왔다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소용돌이라고 번역되었던 단어입니다. 이 게송은 중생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일어난 것인지를 분석한 것이고, 마지막 구절은 그런 중생이 처해 있는 상황을 극복하여 온갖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난 이, 그가 바로 성인, 즉 깨달은 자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게송의 마지막 대목인 요동치는 그 심연을 성인은 건넜도다 라고 한 대목의 뜻입니다. 지난번 시간에도 언급했습니다마는 소용돌이가 밑으로 파고 들어가는 그 깊은 물속, 심연이라는 것을 경전에서는 육체적으로 느끼는 고통, 괴로움과 동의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남, 그것이 여기서는 요동치는 그 심연을 건넜다라고 표현된 것입니다. 중생의 삶을 물에 생긴 소용돌이에 비유한다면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난 자, 깨달은 자는 더 이상 물에서 소용돌이를 일으키지 않고 평화롭고 고요하게 흘러가는 것을 비유합니다. 그러나 소용돌이를 일으키며 물밑으로 파고들어가는 중생들이나 더 이상 소용돌이를 일으키지 않고 평화롭게 흘러가는 깨달은 자나 근본적으로는 서로 다르지 않습니다. 소용돌이가 물에서 일어나서 주류의 물살과 소용돌이가 비록 그 겉 모양은 다르지만 둘 다 결국은 같은 물이기 때문입니다.
번뇌가 곧 지혜요, 생사가 곧 열반이요, 중생이 곧 부처다 라는 표현이 이런 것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번뇌라는 것이 연기적으로 조건에 의지해서 일어나는 현상임을 알지 못하고 번뇌라는 것을 실체적으로 이해하면 번뇌를 없애야만 지혜가 있게 된다라고 여기게 됩니다. 생사가 끝나야만 열반이 가능하다라고 여기게 되고 중생이 아니어야 부처가 된다라고 여기게 됩니다. 이는 마치 세상에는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있어서 우리가 나쁜 놈들을 다 없애버려야만 좋은 사람들의 세상에 온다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믿음이 극단으로 치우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를 우리는 히틀러에 의한 유태인 집단 학살이나 캄보디아 폴포트의 그 양민 학살이나 중국 모택동의 문화혁명과 같은 참으로 어리석고 잔인한 인류의 근대 역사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냐나난다스님은 이것을 그림자에 비유하신 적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난생 처음 자신의 그림자를 보게 되면 놀라거나 두려워합니다. 저렇게 비명을 지르면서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이가 조금만 더 크면 더 이상 그림자를 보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도망가려고도 하지 않고 잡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림자를 가지고 놀기까지 합니다. 그림자가 어떻게 해서 생긴 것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번뇌가 어떻게 해서 생긴 것인지를 아는 사람은 번뇌로부터 도망가려고 하지 않고 그냥 놔둡니다. 번뇌라는 것은 자신이 그것에 집중했을 때 생긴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관련된 다른 비유가 있습니다. 개울에 걸쳐진 다리 위를 통해서 개울을 건너는 개의 비유입니다. 입에 고기를 한 점 물고 있는 개가 개울의 다리를 지나가다 다리 아래 개울을 쳐다봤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또 한 마리의 개가 입에 고기를 물고 자신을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리 위의 개가 다리 밑의 개를 보고 짖다가 고기를 놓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다리 밑의 개는 다리 위의 개가 물에 비친 것일 뿐입니다. 개 두 마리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다리 밑을 내려다보고 거기에 집중했기 때문에 다리 밑의 개가 자신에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 보면 금방 증명이 됩니다. 만약 다리 위를 건너던 개가 다리 아래를 내려다보지 않았다고 합시다. 그러면 물속에 비친 개는 다리를 건너던 개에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리를 건너던 개에게 다리 아래의 개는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개는 자신이 다리 아래를 내려다봤을 때 거기 원래부터 자신과 다른 어떤 다른 개가 있다고 여긴 것이고, 자신의 그림자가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그것을 향해 짖었던 것이고, 결국 입에 물고 있던 고기도 놓치게 된 것입니다. 나에게 보여지고 나에게 느껴지고 나에 의해서 생각되어지는 번뇌는 모두 이처럼 나 자신이 그것에 집중했기 때문에 나에게 일어난 그림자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다리를 지나가던 개가 물밑을 내려다보지 않더라도 물밑에서는 그렇게 지나가는 개의 그림자는 비춰졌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물에 비춰진 개의 모습은 누가 본 것일까요? 다리 위의 개가 아니라면 다른 누군가라도 그것을 본 자가 있어야만 그렇게 본 자에게 개의 모습이 비로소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관찰자가 없는 대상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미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명제입니다. 저는 이것을 여러 차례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집안에 아주 가까운 분이 돌아가셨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내가 아끼는 사람이 돌아가셨는데도 세상은 여전히 그대로구나. 다들 웃고 즐기고 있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아끼는 누군가가 돌아가셔도 세상은 그대로더라 라고 아는 것은 누구의 관점입니까? 그게 돌아가신 분의 관점입니까? 아니죠. 그것은 그렇게 말하는 자의 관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내가 아끼는 사람이 세상을 떠나서도 세상은 그대로다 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관점의 이동일 뿐이지 관찰자가 없어도 대상은 존재한다라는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번뇌도 생사도 괴로움도 그냥 놔두면, 그냥 놔둘 수만 있다면 자신에게 더 이상 의미가 없어집니다. 아무리 나에게 깊은 고민이나 괴로움이 있더라도 그것은 내 자신의 뇌가 작동을 하고 내가 그 주제에 집중했을 때만 의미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 고민이나 괴로움이 실체적인 것이라면 내가 잠들었을 때도, 내가 그 주제에 관심을 갖지 않았을 때도 그 고민이나 괴로움은 나에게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내 뇌를 뚫고 들어와서 잠자고 있는 나를 괴롭혀야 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딴 생각을 할 때나 잠들었을 때는 고민이나 괴로움은 더 이상 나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그것에 집중했을 때 비로소 그것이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난번 시간에 등장했던 물살이 되돌아오고 소용돌이가 더 이상 휘돌지 않고 명색이 흔적 없이 끊어지고 지수와 풍이 근거를 찾지 못하는 곳, 바로 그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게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냐나난다 스님은 이 게송을 해설하면서 세 번째 구절인 바다의 심연으로부터 시작해서 12개의 소용돌이가 치는 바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 세 가지 더러움과 다섯 가지 영역에 대해 설명하고 맨 나중에 첫 번째 줄에 하나의 뿌리와 두 개의 회오리에 대해 설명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게송을 중생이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일어난 것인지를 묘사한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생들은 6가지 감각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각각의 감각기관에 대응하는 6가지 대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2가지입니다. 이것을 게송에서는 바다에 떠오른 12개의 소용돌이에 비유한 것입니다. 12개의 소용돌이가 있는 바다, 그것이 바로 중생이 처한 상황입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서 냐나난다 스님은 이런 경전의 구절을 인용하셨습니다. 오 비구들이여, 눈은 사람에게 있어서 바다다. 이것은 색들의 파도의 힘을 지녔다. 누구라도 이 색들의 힘을 견디는 자는 그는 오 비구들이여, 파도가 있고 소용돌이가 있고 물귀신이 있고 도깨비가 있는 눈의 바다를 건넜다라고 불려진다. 그 바라문은 건넜고 마른 땅 저편 언덕에 서 있다. 자, 눈은 바다고 눈은 바다고 색이라는 것은 그 눈에 비친 대상들을 말합니다. 바다에 이리저리 파도가 치고 소용돌이가 일어나듯이 눈앞에 드러나는 온갖 대상들은 그렇게 눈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파도를 실체적으로 이해하는 자는 물귀신, 도깨비와 같은 것으로 대표되는 괴로운 심연으로 빠져들지만 그 파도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같은 바닷물이 요동쳐서 모양만 바뀐 것에 지나지 않음을 아는 자는 눈에 비친 파도를 실체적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색들의 힘을 견디는 자는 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스크린에 비친 영상을 단지 영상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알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붓다께서는 말씀하신 것입니다. 색의 힘을 견딘 자는 눈의 바다를 건넜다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똑같은 패턴으로 귀의 바다, 코의 바다, 혀의 바다, 몸의 바다, 마음의 바다에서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 중에서 마지막으로 마음은 바다고 마음에 떠오른 생각, 그것이 바로 마음의 바다에서 일어난 파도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소용돌이입니다. 그 파도와 소용돌이는 어떻게 일어납니까? 마음에서 일어나고 마음이 일으킨 것이고 마음이 만든 것입니다. 파도는 바닷물이 만든 것처럼 말입니다. 여기서 냐나난다 스님은 그 유명한 법구경의 첫 대목을 언급하셨습니다. 마노 뿌빵가마 담마, 마노 세타, 마노 마야. 마음은 그 대상들에 앞서나니 마음이 그것들의 대장이고 마음이 만들었다. 우리는 흔히 자신이 눈으로 본 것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 그것이 있어서 나는 그것을 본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즉 보는 자와 보여지는 대상은 서로 별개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내가 그것을 보는 것과 상관없이 그 대상이 먼저 거기에 있었을까요? 다리를 건너던 개가 다리 밑을 내려다보기 전부터 다리 아래 개의 그림자가 원래부터 있었을까요? 아니죠. 다리를 건너던 개가 그것에 집중했기 때문에 그것이 그 다리를 건너던 무리의 개에게 비로소 눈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마음의 대상인 생각들보다 앞서 있는 것이고 마음이 생각들의 대장이고 마음이 그 생각들을 만든 것이다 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 게송에 12개의 소용돌이가 있는 바다라는 그 구절의 뜻입니다. 자, 그 다음은 두 번째 구절인 세 가지 더러움과 다섯 가지 영역입니다. 이것은 비교적 잘 알려져 있는 것들입니다. 세 가지 더러움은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 즉 삼독심이라고 하는 것이고, 다섯 가지 영역은 다섯 가지 욕락의 세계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욕락이라고 하는 그 부분입니다. 냐나난다 스님은 이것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경전의 일부를 인용하셨습니다. 탐욕과 증오와 어리석음을 빛바래게 한 그는 이 바다를 건넜다. 너무도 건너기 힘든 것을 물귀신들과 도깨비들과 위험한 파도들과 함께한 이 바다를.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더러움과 다섯 가지 욕락의 세계는 무엇을 조건으로 해서 일어났을까요? 그것이 게송의 맨 첫 번째 구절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중생에게는 하나의 뿌리와 두 겹의 회오리가 있게 되고 이것이 원인이 되어 중생들은 세 가지 더러움과 다섯 가지 욕락의 세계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 가지 더러움과 다섯 가지 욕락의 세계에 빠진 중생의 상황이 바로 12개의 소용돌이가 일어난 바다에 비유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의 뿌리는 무엇일까요? 냐나난다스님은 현재와 같이 중생들이 괴로움의 심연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을 야기시킨 하나의 근본 원인을 감각 접촉에서부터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6가지 감각기관들과 6가지 감각 대상들 사이에 감각 접촉이 일어나고, 그런 감각 접촉을 조건으로 감각되어진 느낌들 사이에 두 겹의 회용돌이가 일어나고, 다시 거기서 3가지 더러움과 5가지 욕락의 영역이 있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12가지 소용돌이의 바다에 빠지게 된 중생들의 현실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냐나난다스님은 하나의 뿌리를 감각 접촉이라고 설명하게 된 근거로서 다음과 같은 경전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비구들이여, 감각 접촉으로부터 생겨나고 감각 접촉의 뿌리를 두고 감각 접촉에 의해서 일어나고 감각 접촉으로부터 발생한 이들 세 가지 느낌들이 있다. 무엇이 그 셋인가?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이다. 감각 접촉을 통해서 일어난 느낌 가운데 자신이 옳다고 여겨지고 좋다고 여겨지는 것은 즐거운 느낌이 되고, 싫다고 여겨지고 틀렸다고 여겨지는 것은 괴로운 느낌이 됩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정말 입에 거품을 물고 무언가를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선거철이 되면 유독 심해지는데, 자신이 지지하는 후보자에 대해서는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고 반대편 후보자에 대해서는 또 비난을 서슴지 않습니다. 그렇게 누군가를 극단적으로 좋아하거나 극단적으로 싫어하는 것은 그러나 사실 그 후보자가 아니라 그 후보자가 옳다고 여긴 바로 자기 자신의 선택과 판단, 즉 자신의 견해를 집착한 것입니다. 그래서 붓다께서는 법망경이라는 경전에서 이런 식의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비구들이여, 저들 사문이나 바라문들의 62가지 주장들은 모두 단지 그들이 느끼는 것에 지나지 않고 그 느낌에 의해 동요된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리고 그런 주장들은 단지 감각 접촉을 조건으로 일어난 것들이다. 자신에게 맞다고 느껴지는 생각을 집착하고 그 느낌에 동요되면 그 뒤에 두 겹의 소용돌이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을 경전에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괴로운 느낌에 의해 접촉된 그는 감각적 쾌락을 즐긴다. 왜 그런가? 비구들이여, 배우지 못한 범부는 괴로운 느낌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을 감각적 쾌락 이외에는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감각 접촉을 뿌리로 하여 느낌이 일어나면 배운 바가 없는 범부들은 그 느낌들 가운데 즐거운 느낌만을 집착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범부들은 자신에게서 즐거운 느낌이 사라지고 괴로운 느낌을 겪게 되면 느낌이라는 것 자체가 연기적으로 접촉을 조건으로 해서 일어난 것임을 알지 못하고 느낌 자체를 실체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다시 또 즐거운 느낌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치 어린아이들이 놀이터에서 시소를 타듯이 즐겁다가 괴롭다가 다시 즐겁다가 괴롭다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두 겹의 소용돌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자, 이제 이런 냐나난다스님의 설명을 떠올리면서 우리가 맨 처음에 소개했던 그 게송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의 뿌리와 두 겹의 소용돌이와 세 개의 더러움과 다섯 곳의 영역과 12개의 소용돌이와 함께한 바다, 요동치는 그 심연을 성인은 건넜도다. 자, 이렇게 괴로움이라고 알려진 물속 심연을 벗어나는 것은 모든 것이 조건에 의지해서 일어나니 나라고 할 것이 없고 내 것이라고 할 것이 없는 줄을 알아서 마치 그림자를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림자를 가지고 노는 아이들처럼 그렇게 놀이처럼 자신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난 자유인, 그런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냐나난다스님의 세 번째 법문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법문이 준비되는 대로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성불하십시오.